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M경제입니다. 한 가지 좀 안내 말씀만 좀 드리고 바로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가입 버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눌러보시면 멤버십 가입입니다. 제가 올려드리는 신문 영상 그리고 보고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고 하시다면 신문 구독료라고 좀 생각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 아니면 좀 열심히 영상을 찍어주고 내가 한꺼번에 좀 읽기 어려운 보고서들도 읽어주고, 그것을 읽음으로 인해서 내가 수익 좀 거뒀고, 혹은 정말 좀 도움이 됐다, 공부가 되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신다면, 네, M 스타팅 이 1,592원부터 시작해가지고요. 또 엠버서더까지 24,000원 해가지고 첫 달 프로모션으로 20% 할인이 되고요. 그 이후부터는 1,999원, 90원, 그리고 3,990원, 5,990원, 그다음에 12,000원, 30,000원까지 좀 되어 있는 등급별로 멤버십이 있으니까요. 또 폭넓게 여러분들이 보시고 멤버십 가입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제가 안내 영상을 좀 드렸고요. 네, 더욱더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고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럴 만한 영상과 또 투자 아이디어를 갖고 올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조금만 더 응원과 좀 지지를 해주시면 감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영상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보고서는 건설주에 대한 2023년도 전망에 대한 보고서고요. 총 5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래서 summary부터 확인해 보시면 2023년도 건설업종에 대한 투자 의견은 매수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선적으로는 GS건설, 대우건설, DL이앤씨 같은 경우에는 역사적인 PER과 PBR을 지금 형성하고 있다라고 나와 있고, 또 주가 정상화를 기대하는 요인으로는 주택 수주 잔고가 늘어나고 있어서 분양이 안정적으로 가능하고, 그래도 영업이익은 올해보다는 내년에 좀 마진이 정상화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다음에 재무적인 안정성 측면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주가의 반등 시기로 전망하는 것은 2023년도 1분기 중에 전망을 하는데요. 대신에 선행 조건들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PF 차환 발행 불확실성 해소가 돼야 되고요. 정책 금리 상단이 확정돼야 된다라는 선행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것들이 갖춰지지 않는다면 사실 내년에 이 세 개의 회사가 좋아진다라는 보장은 없기 때문에 그 이외의 회사들 중에서는 삼성 엔지니어링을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23년도 전국의 아파트 가격은 조정이 좀 들어갈 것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금리 급등에 따른 이자 부담이 증가하고 있고 매매가보다 낮은 전세비에다가 또한 아파트 가격에 대한 고점 심리가 잠재적인 매수인들에게 영향이 끼치고 있어서 조금은 가격적으로는 악순환의 국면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제에 대한 법안이 통과가 되는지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관찰할 필요가 있고, 통과가 된다면 이제 주택주들에게는 큰 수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게 큰 관점에서 보고 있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종목부터 보시면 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자, 아직 보여줄 것이 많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우선적으로는 화공 부분의 수주가 증가가 기대가 됩니다. 중동 산유국들이 발주가 계속되면서 가스, 석유화학 부분에서 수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프로젝트를 입찰했거나 대기 중에 있고 6건의 FEED를 수행 중인데 이들 중에서는 EPC의 전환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데 일단 FEED라는 것은 이제 설계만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EPC 같은 경우에는 설계, 건설, 운영까지도 한 거죠. 그럼 결국에는 이제 건설에 대한 설계도만 작성해서 주는 것과 전체를 다 담당하는 것에 대한 이익 차이는 존재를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본다면은 납품을 했을 때 장비를 그냥 납품하는 것과 턴키 방식으로 납품하는 것, 이런 것들의 좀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삼성 엔지니어링은 또한 수소 생산, 그다음 CCU 등 신재생 에너지, 탄소 저감 사업을 주요 경영 전략으로 삼고 있습니다. 말레이시아 등에서 청정수조를 사업을 주도하고 있고 2023년도에 FEED, 2024년도, 5년도에 EPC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글로벌 이제 EPC사들과도 비교해도 선제적으로 사업을 추진으로 장기적인 valuation re-rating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고 하면서 기본 사업 외에도 신성장 사업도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는 매출액이 9조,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6천억 정도 넘는 것을 측정하고 있고, 또 멕시코, 말레이시아 등 4개의 주요 화공 현장의 매출 기여도가 올라갈 것이고 계속적으로 빠르게 증가가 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원가도 이제 관리를 할 것이라서 영업이익률은 6% 정도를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음봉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 지금 미 중간선거 때문에 사실 하루 이틀 정도 주가가 좀 흔들리고 아마 내일까지도 조금은 방향성을 정하지 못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주말 지나면서 어느 정도 이제 기관도 외국인도 방향성을 잡겠죠. 그리고 나서 다음 주 사실 월요일부터가 제일 중요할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우선 삼성 엔지니어링은 많이 올라왔습니다. 확인해 보니까 일봉상으로도 많이 올라왔고 주봉상으로도 저점 대비해서 큰 폭으로 상승을 하게 되었고 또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어떻게 본다면은 역사적 고점 위치에 거의 도달해 있다. 그래서 upside가 그렇게 크진 않다. 시가총액 5조 정도 되는 회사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보시면 외국인이 대량 매수가 한번 들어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기관 같은 경우에는 매수 매도인 부분들이 좀 있지만 그래도 요때 매수가 좀 많이 들어오게 했었네요. 30만 주 정도. 그렇게 됐고 또 에코프로 HN과 또 HN 같은 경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탄소 중립에 대한 탄소 저감을 하는 회사로 알려져 있죠. 그래서 삼성 엔지니어링과 319억의 공급 계약을 좀 맺었다라고 좀 되어 있고, 그래서 건설 쪽에서는 그래도 해외 그 모멘텀과 그 다음에 탄소 저감에 대한 모멘텀을 갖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나쁘게 보이진 않고요. 지금 실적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실적이 나오진 않았고 2023년도에 매출액을 9조 6천억, 그럼 올해 성장치보다 좋게라고 보고 있는 거고, 네, 올해랑 엇비슷하라고 좀 보고 있네요. 올해 엇비슷하게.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올해 3분기 영업이익 나왔네요. 28일에 나왔네요. 여기 왜 안 써 있었을까요? 영업이익은 1,600억, 그 다음에 매출액은 2조 4천억, 1,600억. 예, 컨센보다 잘 나왔습니다. 네, 컨센보다 잘 나왔고, 이것은 전분기 대비해서 그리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은 늘었지만 매출액의 차이는 좀 다소 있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컨센을 좀 실적을 좀 받아들인 것 같고요. 매출은 거의 6조가 넘죠, 지금. 6조 넘고, 그러면 여기서 한 3, 그래도 3조를 땡겨야 되는데, 3조가 가능할까요? 3천억, 4,700, 4,700, 대충 한 4,800 벌었다 치고, 그러면 여기서는 한 1,500 정도. 영업이익은 나오겠네요. 근데 매출액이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네, 그러면 ROE, 그 다음에 PER, PBR, 배당금까지, 나쁘진 않네요. 네, 나쁘진 않는데 주가가 너무, 너무 높다라는 거, 최근에 많이 올라와서 좀 높아졌다라는 거, 그게 좀 다소 아쉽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다른 회사로 넘어간다면 두 번째 회사는 바로 현대건설입니다. 제가 좀 잘 보고 있는 게 현대건설이긴 한데요. 매수 시점이 잘 나오진 않고 있네요. 자, 우선 이제 네옴 시티에 대한 이제 관련 발주가 증가할 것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해외 수주가 돋보이는 회사죠. 2023년도에 쿠웨이트 석유화학과 그다음에 사우디 가스 이쪽에 대한 입찰과 이런 것들이 예정이 되어 있고, 네옴시티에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입찰을 했거나 입찰 중이라고 하고요. 2023년도에 다수의 입찰이 예정되어 있다. 그 다음에 현대건설이 네옴시티 관련해서 연간 1.5조에서 2조 원까지도 이제 수주가 가능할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 2023년도 분양 물량 가이던스는 좀 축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건설사들에 대한 거의 통합적인 얘기들이고, 그다음에 주택 수주 잔고를 고려해 봤을 때 보수적으로 분양 전략 하에서도 2.5만 대 세대 물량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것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는 이 회사는 이제 원전도 같이 하고 있죠. 그래서 대형 원전 시공 능력을 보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소형 모듈 원전이라고 하는 SMR, 그리고 원전 해체 기술을 확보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대형 원전은 미 웨스팅하우스, 그 다음에 해체는 미국의 홀텍과 함께 사후 협력 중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국내, 물론 국내 회사도 중요하긴 하지만 그리고 이제 미국이 사실은 거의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과 협력하고 있는 현대건설이 어떻게 본다면 대우건설, 이따 말씀드렸지만 대우건설보다는 좀 상황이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조금 더 대기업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2023년도에 매출액은 21조, 그다음 영업이익은 9,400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건자재 가격은 2023년도에 안정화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회사 현대엔지니어링 같은 경우에 영업이익 2,680억입니다. 자, 현대건설이 안 좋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뭐였었냐면, 물론 이제 건설 경기가 좋았을 때는 당연히 안 좋았을 때는 같이 내려왔지만은, 그 전에 시장이 좋고 이제 경제가 나쁘지 않았을 때도 올라가지 못했던 이유는 현대 엔지니어링에 대한 상장, 그래서 더블 카운팅에 대한 우려 때문에 못 올라갔던 것인데, 지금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상황적으로 거쳐졌고요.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 우선주도 존재를 합니다. 일단은 시가총액은 4조 5천억 정도인데 좀 뒤로 봐야 될 것 같고, 최근에 많이 올랐네요. 그래도 뭐 이 부분은 대부분 다 똑같이 올라간 거라서 크게 뭐 이 회사, 뭐 건설만 뭐 어떻게 됐다, 뭐 이 회사만 좋아서 올라갔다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지수가 올라가서 그래도 저점보다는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그래도 고점을 여기서 세 방을 맞았기 때문에 이 49,000원, 거의 5만 원 정도가 이제 맥심이라고 좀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렇다면 지금 10,000원 정도 여유가 있는데 과연 저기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근데 만약에 이제 5만 원권을 깨게 된다면 그 다음에 6만 원권을 도전할 건데, 그렇게 본다면 좀 upside가 그렇게 크게 많이 남아있진 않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35,000원 요 구간에서, 그러니까 코로나 시점, 그래도 코로나 시점 이전 가격이긴 하네요. 이렇게 보면 현재가가. 네. 그래도 지금 뭐 코로나보다 좋은 상황은 아니니까. 그리고 기관이 매수 중이고 외국인이 매도 중입니다. 그리고 현대건설은 또 UAM 버티포트 이 건설사로도 현대건설하고 같이 엮여 있죠. 그걸로 봤을 때도 이 부분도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UAM 사업, 그 다음에 건설, 해외 수주, 네옴시티죠. 결국엔 네옴시티, 그리고 원전. 모멘텀이 굉장히 많네요. 근데 주가가 너무 높은데, 그죠? 아직 3분기에 대한 실적은 안 나온 것 같죠? 네, 아직 나오진 않았고, 그럼 지금 컨센으로 봤었을 때는 컨센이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거든요. 근데 이게 전분기보다는 좋아졌는데 전년 동기 대비보다 안 좋아져가지고 그 부분은 좀 확인이 좀 필요할 상황이고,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으로만 좀 따져본다면 올해보다는 내년이 좋아질 거다. 네. 올해 요게 달성이 되든 못되든 내년 21조, 그다음에 영업이익 9천억이 넘기 때문에 올해보단 내년을 좀 바라보자 라는 거. 그리고 ROE, PER, PBR 뭐 나쁘진 않네요. 그 다음에 배당 623원, 623원. 자, 그럼 현대건설 우는 조금 지금 가격적으로 쳤을 때 2배니까 110원. 뭐 배당이라고 치면 현대건설 좀 더 낫죠? 주가적으로도 마찬가지고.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현대건설 같은 경우가 625. 아, 상장수가 너무 적군요, 여기. 그래서 30분마다 거래되는 종목이고, 아, 네. 그래서 현대건설 우는, 네. 아, 여기는, 네. 안 될 것 같죠? 사면 안 될 것 같죠? 네. 그래서, 네, 그렇게 한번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회사는 DL이앤씨입니다. DL이앤씨 같은 경우 해외 수주가 기대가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2023년도에 중동 등에서 3조 원의 수주의 플랜트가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8월에 CCUS 전문회사를 설립을 했고, 호주와도 이 설비에 대한 FEED 우선 계약 협의서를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주에 노력을 하고 있고 대형 건설사 중에서 가장 보수적인 전략을 취하고 있다. 그래서 착공 물량을 늘리기는 어려운 상황이 될 것이고 3분기 연결 기준했을 때 DL이앤씨 시행사 차입금 PF 지급 보증은 전무하면서 네, 순현금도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약간은 좀 이런 시기에 좀 튼튼한 회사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지만은 아직까지는 뭐 확실히 뭐가 나온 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뭐 가능하다, 예정 중이다, 뭐 노력하고 있다 이 정도니까. 그다음에 2023년도에는 매출액이 8조, 영업이익은 6,900억. 그다음에 자회사 DL은 영업이익이 1,800억 정도로 보고 있어요. 네, 조금 애매하네요. 좀 애매하고, 그다음에 DL이앤씨 같은 경우에 보시면 네, 이렇게 현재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태이고, 주봉상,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나요? 이거는 지금 올라간다고 해도 지금 떨어진 부분들이 너무 커가지고, 네, 오, 엄청 크게 올라왔네요. 아, 떨어졌네요. 월봉상으로도 그렇고, 거의 뭐 바닥이란 바닥은 다 깨고 내려갔다가 지금 올라온 것 같은데, 우선 1조 4천억 정도, 코스피 172 정도 됩니다. 네, 매도될 때 좀 볼까요? 뭐, 둘 다 팔았겠지만, 주도적으로 판 회사는, 아, 판 주체는 기관에서 좀, 네, 팔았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외국인의 물량은 많지 않았고, 기관에서만 거의 뭐 때려 박았다 정도이고, 최근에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이게 그냥 전체적으로 코스피 지수가 올라가서 올랐다라고 밖에는 생각이 되진 않네요. 네, 그렇게 되고, 그 이외에 나머지 부분들은, 네, 뭐 딱히 나온 건 없고, 우발 채무, 이자 발생 부채 모두 상환 가능하다. 네. PF 이쪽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재무 건전성이 좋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죠? 네, 어쨌든 좀 그렇게 되어 있고 지금 배당 좋네요. 3만 원 정도 하는 회사가 1,400억 정도, 1,400원 정도 준다. ROE, PR, PBR, 제일 낫네요. 이 중에서도 제일 낫네요. 근데 주가는 바닥. 네. 이거는 지금 제가 추천해드렸었던 그 화학주들 이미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미 많이 올라갔고 롯데정밀화학도 지금 최근 들어가지고 제가 말씀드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불구하고 이미 한 5,000원 넘게 올라간 것 같고 가격적으로는. 그 다음에 OCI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 떨어진 다음에 바로 회복해서 10만 원권으로 다시 반등을 해서 좀 가격상으로 좀 애매해졌고, 뭐 기업은행이야 뭐 원래적으로 계속 그러고 있고, 효성도 7만 1,080, 800원으로 좀 가격이 좀 조금 애매하게 7만 원 위로 올라와서 애매하고, 이 이외에 이제 회사들은 사기가 좀 어렵죠. 삼성전자 우 같은 경우에는 오늘 뭐 1% 떨어졌지만은 이미 제가 말씀드렸던 저점, 제가 산 것도 저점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벌써 5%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수가 들어가기 조금 어렵지만은 근데 뭐 현대 그 삼성전자보다도 싸고 기업은행보다는 네, 소폭 비싸지만 3배 정도 비싸지만은 배당 쪽으로 치면은 그쵸? 이게 지금 기업은행이 한 700원, 800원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지금 주당으로 치면 3배잖아요. 여기로 갈아타도 나쁘진 않겠네요. 여기가 지금 800원이면 3배, 아, 2,400원? 2,400원? 아, 1,000원 차이 나네요. 아, 그럼 기업은행이 좀 더 낫네요. 아직은. 네. 아, 그래도 DL이앤씨는 내년을 바라보고 어쨌든 이 파이낸싱은 해결이 될 거기 때문에 그렇다면 DL이앤씨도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DL이앤씨가요, 지금 현재 우선주들이 두 개나 있어요. DL이앤씨, DL이앤씨 우, DL이앤씨 우 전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은 우만 먼저 볼까요? 우는 504억, 504억이고 주식수가 200만 주, 그다음 우선주는 여기도 200만 주 똑같네요. 근데 여기 이제 우선주라서 전환주라서 나중에 이제 제가 정확하게 모르지만 10년, 20년 정도 보유하고 있으면 이게 본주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유가 아마 배당이 조금 더 줄걸요? 이유가 그냥 우보다는 배당을 조금 더 줄 겁니다. 네, 그렇게 좀 알고 있는데 여기는 한번 알아는 좀 보긴 해야 될 텐데 저는 어차피 떨어질 거가 고민이 된다면 EL, ENC 우라든가 아니면은 우선주라든가, 이게 조금 더 가격이 높으니까 이게 나중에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거래량으로 쳤을 때는 355, 거래량 한 2배 정도 차이 나고, 거래대금은 근데 사실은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 엄청난 차이는 아닌 것 같고, 매수가, 매도가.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 선택이신 것 같아요. 그냥 차근차근 모으고 그냥 배당만 받아 먹을 거고 내년에 차익 실현 볼 때 올라갈 때 팔 거다 이러면은 그때 가서 해도 될 것 같고, 어쨌든 같이 오르고 같이 떨어지니까 그 상승폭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질 뿐인 거고. 네. 근데 단순히 내년 1분기에 배당 받고 1분기에 살짝 좋아졌을 때 매도하실 거면 본주가 조금 더 비싸니까 본주를 매수하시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거라고 판단은 되네요. 네, 저도 관심이 좀 갑니다. 이런 부분에서는 보고서 읽었을 때는 사실 그렇게 이렇게 혹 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어쨌든 이제 기업은 아니죠. 현대건설이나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 사업적으로 좋다 보니까 현대건설 좀 더 좋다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이제 주가를 보고 보고서를 다시 보고 배당까지 확인해 보니 DL이앤씨도 나쁘진 않은 선택이 좀 될 것 같다 라고 좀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내년에 조금 어떻게든 시장이 회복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좀 생각도 좀 듭니다. 자, GS건설인데요. 다음은 2021년도 건축과 주택이 차지하는 비중이 75%로 대형 건설 업체 중에서는 부동산 경기에 아주 민감한 업체가 되겠습니다. 늘어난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해서 내년에 이제 분양이 가능할 것이고, 그다음에 신사업 부분들, 이런 부분은 전년 대비해서 38% 증가한 걸로 보여지고, 매출액 증가의 대부분은 베트남 쪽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상대적으로 마진이 높은 사업 부분이기 때문에 영업이익 등에 대해서도 2023년도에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는 거의 12조에 가까운 매출액과 8천억 정도 가까운 영업이익이 예상이 됩니다. 부동산 경기 악화에 따라서 이 보수적인 건축과 주택에 대한 매출액 추정, 그리고 플랜트, 에코 부분에 대한 매출액 감소, 신사업 부분에 대한 매출이 크게 늘면서 전체적으로는 매출액이 늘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건설 경기가 살아나야 GS건설은 올라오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아직까지는 그럴 기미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투자하기가 조금은 불안하죠. 아무리 지금 최근에 기관이 들어오긴 했지만은 그렇게 돼 있고, 여기도 어쨌든 실적을 잘 팔로잉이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그래도 여긴 배당 좋네요. 1,300원, 아까 1,400원이었잖아요. 지금 14,000원이면은 거의 50%가 거의 0.5배 차이 나는데도 배당은 똑같네요. 네, 그래서 2023년도에 12조 원 정도. 1. 네. 올해보단 좀 추정을 높게 잡았네요. 네. 아, 고민이 좀 되네요. 또 GS건설 보니까. 신성장 이쪽 못 올려도 괜찮거든요. GS 쪽이. 네. 아, 좀 고민되네요. 아까 DL이앤씨에 대한 거는 해외 수주 플랜트, 그 다음에 탄소. 아, 그죠. 탄소. 그쵸. 이 탄소가 더 중요한데. 이게 그래서 예전에 한번 같이 올라갔을 때 GS가 탄력이 조금 더 부족했거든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요 그림이잖아요, 지금. 요 그림. 여기에서 다 올라간 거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요 그림이었는데, DL이앤씨, 아, 근데 조금 좀 다르긴 한데. 네. 아마 요때 요 상승폭일 텐데, 아닌가요? 똑같은가요? 근데 이때는 또 얘가 이제 그 가격이 뭐라 그럴까요? 얘가 액면 분할을 한 건 아니고 상장 그 주를 쪼갰나요? 어쨌든 주식을 두 개짜리, 한 개짜리 두 개를 쪼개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가를 내린 거거든요. 이게 원래 막 몇십만 원짜리였었는데 내려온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애매합니다. 네, 두 개 회사 전부 다 좋네요. 배당까지 봤었을 때. 근데 GS건설은 지금 딱 봤었을 때 긍정적인 부분은 없어요. 우리가 이제 아까 summary에서 봤듯이 내년에 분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수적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물량들이 수주잔고로 갖고 있는 게 있어서 분양을 보수적으로 해서 좋아진다, 괜찮다, 목표치를 채울 수 있다, 요 정도의 느낌으로 얘기를 했던 거라서, 네, 어쨌든 그렇게 좀 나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마지막은 대우건설입니다. 자, 대우건설 같은 경우 이제 해외 수주 전략을 좀 펼치고 있고, 일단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 한 3조 정도를 내년에 기대하고 있고, 최대 주주가 바로 이제 중흥 SC인데 이쪽에서 해외 사업을 도모를 하고 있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인수를 한 거거든요. 그리고 체코와 폴란드 원전 수주를 추진하고 있는 팀코리아 1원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고, 이미 10월 달에 원전을 추진하는 계약서를 체결했고, 요거는 제가 이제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런 것들이 대부분 실적까지 연결되는 엄청난 시간이 걸린다. 못해도 4, 5년? 그래서 지금 당장에 봤을 때 이게 도움이 되진 않는다. 모멘텀적으로 그냥 이슈 소멸 정도만 작용이 됐을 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동남아 지역에 있는 이제 LNG 플랜트 2건, 그 다음에 글로벌 발주 이런 것들이 좀 잘 돼야 될 것 같고, 7개의 EPC사들이 과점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2건에 대한 수주가 가시화가 되면 이제 할증될 요인으로 보여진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결정된 게 없습니다. 2023년도에 매출액 10조, 영업이익은 7,500억 정도로 보고 있고, 분양 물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그래도 매출액 증가폭이 좀 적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 베트남 사업이 1분기에도 매출액이 반영이 되면서 좀 증액에 도움이 될 거다. 그리고 아까 GS건설과 마찬가지로 대우건설도 65% 부분이 부동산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좀 민감하게 좀 적용이 되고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대우건설이 가격은 더 싸고, 최근에 많이 올라왔네요. 네, 최근에 많이 올라왔네요. 네, 아무래도 원전 얘기 때문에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2조 조금 안 되는 시총을 갖고 있고, 외국인이 어제 많이 샀고, 그래도 중간에 좀 매도했던 폭들이 좀 크고, 기간도 약간은 매도의 느낌. 자, 그렇게 봤었을 때 올해 아직 3분기 실적은 안 나왔고, 3분기 컨센이 이렇게 똑같이 나오진 않겠지만 살짝 좀 소폭 안 좋게 나오겠지만, 그래도 전년 대비 전분기 대비 좋고, 오히려 4분기가 좀 걱정이 되고, 또 컨센서스 10조 7,500억 정도 한다면 내년에 뭐 경기가 살아난다면 그래도 매출액 부분은 조금 소폭 증가하고 이제 영업이익이 좀 많이 뜰 겁니다. 그러면 이제 ROE나 이런 것들이 더 좋아지겠죠. PER, PBR. 근데 그 배당이 너무 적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뭐 여러모로 봤었을 때 대우랑 이제 GS랑 같은 계열이지만 어쨌든 대우건설도 해외 수주를 좀 기대하고 있다면, 근데 너무 어렵습니다. 이 두 개 중 선택하기에는. 저는 종합적으로 여러 가지 따졌을 때는 DL이앤씨가 제일 좋아 보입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시기적으로 우리가 배당주를 선택을 해야 하고, 가격의 차익도 노려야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신성장 사업도 하고 있어야 돼. 신성장 동력이 될 만한 신사업을 하고 있어야 되고, 지금 본인 회사가 하고 있는 게 해외 수주를 잘 하거나 혹은 본인 업종에서의 아파트 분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잘 돼야 될 텐데, 그런 걸로 봤었을 때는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는 DL이앤씨가 현재 부분에서는 여러 모멘텀적으로 제일 좋지 않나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보고서는 여기까지고요. 네, 여러분들이 보고서를 보시고 좀 도움이 되시고 계좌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